오,
오, 대박. 완전 심하다.
없었는데
저 껌껌거려, 왜?
앞에 차 있네.
겁먹은 차지.
어. 안녕하세요. 오사카로의 2박 3일 여행 첫 날입니다. 먼저 유니버셜 근처 호텔에 짐을 두고 도톤보리로 갈 예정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는지 한번
반대로 가볼까?
보여줘봐봐.
인포메이션 읽어야 돼.
인포메이션. 南海空港線を乗りたいんですけど、これが普通な電車ですか？
普通の電車です。
なんか、あ、そうですか。
2 階の外をまっすぐ行ったところにございます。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2층에 있대.
지금 나도 애니메이션 열심히 볼걸.
물 하나 살까? 자판기 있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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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IC 카드로 살 수 있는데 이거?
응?
어떤 거 할 건데? 크리스탈 이거 이물?
크리스탈 이거 할까?
아, 일본 오면 역시 녹차를 마셔야지.
이거 눌러야지. 이걸 누르고 이제 취소 취소.
취소.
하시야 하시야.
어머, 왜 뭐 이런 걸 눌렀어?
그거 지갑을 눌러가지고 사용.
지갑을 열어서.
됐다.
뭐야?
얘도 돼봐.
나도?
아, 됐어.
하나 더 해.
나 5차.
그거 안 돼.
왜? 아, 그거네.
그거 그게 안 돼.
주식이구나.
가야 돼.
나는 녹차를 마시고 싶은데 여기 안 돼.
올라가.
나 결제해볼까?
저거 551 호라이 저거 꼭 먹으라던 그 만두.
뭔데 저게?
그 만두 호라이 저거.
아, 551 호라이다. 도시락도 판다.
いらっしゃいませ。レストランの、あ、はい。
응. 응? 어떻게 할 거야? 누나가 와야 되는데? <laughs> 내가
아, 손님 식당에서 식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가져가시겠습니까?
아,
식사.
식사.
식사하고.
그러면은 줄 서 주시겠습니까?
아, 줄을 서.
예, 감사합니다.
그거는 여기서 줄 서를 해야지.
いらっしゃいませ。
그럼 저기
내 생각에는
거기 가서 먹는.
저런 데 가서 먹는 거고, 이거는 식사 메뉴를 시켜야 앉을 수 있는 것 같아.
내가 앉아있을게. 데리고 와.
아이.
주머니 어떻게 됐어?
레스토랑이랑 이런 거 없고
아빠 어디 갔어? 서서 먹어야 돼. 아빠 어디 갔어?
그러니까 나도 들었어.
노트북 뭐 서서 먹어야 된대. 어.
아빠는 어디 갔어?
아니, 아빠 저쪽 갔으니까
엄마 이거 동전 받았어.
네가 동전 얘 챙기라 해.
따라와.
동전. 아, 니 그 동전지갑 챙겨.
응, 동전지갑.
아, 아빠는 어디 갔는데?
아, 첫 출진.
이거 봐, 이거 봐.
동전지갑.
몇 개 많이 안 들어가지겠는데?
오, 그러니까 한 네다섯 개 들어가면 끝인 것 같기는 해.
아빠는 어디 갔어?
손 닦아. 그러니까 이 양반은 어디로 간 거야?
아, 저쪽 갔다니까.
아, 그래?
저쪽이 어디야?
말을 안 들어. 이게 551호라이?
또 뜯어야 되는 것 같은데?
기름지게 생겼다, 만두가.
아빠랑 얘 찍는 거래. 찍을래 안 찍을래?
찍어 먹는 거?
머스타드 소스.
아, 머스타드.
니글니글 해가지고. 소스가 와 맵다.
머스타드가 맛있는데?
예전에 왔을 때 왜 이런 거 안 먹어봤나?
그래도 만두 이거 먹어봤네. 맛있네.
오, 달달하니 매운.
근데 우리 도착하자마자 이거 먹어볼라 했던 거 빨리 잘 먹었네.
아, 이거 먹어볼라 한 거야?
만두를 다 먹고 이제 호텔에 짐을 두려고 합니다. 다음날엔 유니버셜에 들어갈 예정이라 유니버셜 앞에 있는 호텔로 예약했습니다. 지금은 안내 데스크에서 안내받은 대로 난카이 공항선을 타고 시내로 들어갈 겁니다.
저쪽이래?
어, 요거 들어가면 된대.
애플페이에 스이카 등 일본 교통카드를 등록할 수 있어서 편리하게 핸드폰으로 충전하여 지하철을 탔습니다.
완전 가깝네.
유니버셜까지 몇 분 안되는 거리의 호텔입니다. 유니버셜은 사람이 많아 아침 일찍 줄을 서야 해서 유니버셜 근처 호텔 중 하나를 예약했습니다.
내가 키 안 들고 있어.
내가 들고 있어.
응. 어, 뭐야 이거?
어?
아이고.
2층 침대였어.
에?
당황스럽네.
이거 얼마에 샀다고?
희한한 데 잡았네.
35만 원 정도 하루에.
이게?
근데 이거 되게 자고 싶어요. 이거 뭐야?
아, 욕조도 있고 완전 켜.
엄마 아빠와 쓰는 4인실이 2층 침대여서 걱정이 되지만 나름 괜찮았습니다. 각 침대에는 조명 스위치와 콘센트가 있었어요.
뭘 껐다 켜는 거야?
호텔은 다 둘러봤으니 이제 도톤보리로 가겠습니다. 난바역에서 도톤보리로 가는 중입니다. 에비스 다리에서 이 유명한 광고판을 볼 수 있는데 외국인 등 많은 사람이 있어서 이동하기 힘드네요.
아, 이거 개 팔던데 전에 옛날에.
도톤보리에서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스시를 먹고 싶어 들어온 체인 회전 초밥집입니다. 대기가 좀 있었지만 사람들이 금방 빠져서 저희는 2층으로 안내받고 올라왔습니다.
이거 주문할 수 있는 거네.
최소 100엔부터 시작하는 가성비라 부담 없이 시켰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이렇게 맛있는 건가? 그냥 장어?
저녁 8시를 넘어서 먹는 일본에서의 첫 끼니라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네요.
이거 보고 하나 꺼내자.
주문한 초밥 안엔 와사비가 들어있지 않고 알아서 좌석마다 있는 와사비로 조절해 먹어야 하나 보네요.
회는 신선해도 밥이 좀 뭉쳐서 그릇에서 가끔 안 떨어지긴 하는데 가성비 좋은 거 생각하면 딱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먹을게.
이거 생각보다 맛있네.
다 맛있다.
1,900원인데.
이건 뭐라고?
저녁을 맛있게 먹고 미리 찾아둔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도톤보리에 여러 타코야키 가게가 있는데 여기는 먹어본 적이 없어서 와봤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どうぞ。ククルのふわとろ大手氷たこ焼きです。よければご、はい、どうぞ、お気をつけて。
적당히 맛만 보기 위해 기본 타코야키 8구로 주문했습니다.
はい、どうぞ、どんどんいってます。よければご利用どうぞ。大手氷たこ焼きです。はい、どうぞ。お気をつけて。
あらし2つ、もう2つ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오느라 고생했네.
그니까. 사진 같은 건 안 찍어도 돼? 내가 하나 사진 찍을까?
사진 찍어봐.
이거 MZ샷 찍으면 안 되나?
별표? 아니, 누나 머리 빈 것만 보이잖아.
아이고.
뜨겁지 않을까?
뜨겁다.
뭔가 말캉말캉하네. 그 오사카식으로.
모짜렐라 같다. 뜨겁지? 진짜?
이게 도쿄 거는 딱딱하고 오사카 거는 물렁거리잖아. 타코야끼가.
12개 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
그래? 맛있어?
응.
그 맛이네.
생각 밖으로 안 뜨거워.
그러게.
아, 그래?
안 뜨거워서 좋다. 뜨거우면 못 먹잖아.
맛있다. 오사카식 타코야끼 먹은 것 같네.
왼쪽 골목에 피규어나 굿즈를 파는 가게가 있었어요.
家に帰ると家具の位置が変わっていたり。
안 쓰잖아, 시장 가봐.
이거?
갈등이야?
여갈 살까?
응, 그거 하나.
빨리 계산해.
아, 나 그 지갑 꺼내야 돼. 근데 나 10만 원, 만 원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깨.
만 원.
한 달에 얼마다 하면 그다음에
990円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가 도와줄게.
2층도 있다긴 하는데.
2층도 가보고 싶어? 990원인데 왜 8,000원 받았잖아. 5, 6, 7, 8.
어, 맞아. 8,000원 맞아.
1900.
1,900? 990원이잖아.
아니, 잠깐, 잠깐.
엄마 이거 봐. 990원.
어, 이거
9,000.
편의점에서 간식 좀 사고 호텔로 돌아가겠습니다.
근데 우리 안에 뜨거운 물 있어?
엄마가 못 찾았어.
아까 우리
녹차 하나 살까?
카라하게 살까?
어, 어, 계산하자.
이거 계산하자. 카라하게 몇 개 살래?
가라게.
한 개? 카라하게 오리지널 一つください. 이거 알아? 이거 까면은 무조건 완전 거품 줄줄 샌대. 그래가지고 까자마자 입 대야 된대.
먹고 왔다 이거.
까자마자 입 대서 마셔야 돼. 너 해봐. 너 하고 싶었으니까. 하자마자 입 대서 마셔. 빨리 마셔. 빨리 마셔. 빨리 마셔. 더 더 마셔. 야, 늘러.
<laughs> 향이 멈추질 않아.
근데 입에 들어온 액체는 얼마 안 되고 공기만 들이마시다가 끝났어.